안녕하세요. 란쟁이TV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예, 오늘부로 1400명 구독자님을 달성하게 됐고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3년이 넘고 좀 오랜 기간 동안 좀 많은 우여곡절도 있었고요. 예, 그래도 감사 인사를 한번 드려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벤트성으로 며칠 전에 주말마다 제가 어머님을 모시고 산채를 다닙니다. 예, 산채를 다니면서 무늬종 개체들을 채란을 하면 산채품 위주로 판매 영상을 올렸었던 게 좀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벤트성으로 조금 저렴하게 한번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도 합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 활동을 한 3년 정도 좀 넘게 활동을 했는데 아마도 처음부터 이렇게 구독자님들의 반응이 많았고 좀 빨리 구독자님 분들이 조금 올랐었다면 이 자리에 지금 요만큼의 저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보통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조금 지루함을 느끼시는 계기가 있습니다. 예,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래서 이제 물이 끓는 온도가 100도라고 되면 꼭 그 선을 넘지를 못하시고 99나 90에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봤어요, 주변에서도. 그래서 지금 제가 유튜브 활동을 꾸준하게 열심히 구독자님들이 많이 오르지 않아도 영상 시청 시간이 많이 늘지 않아도 산채품 판매가 잘 되지 않아도 꾸준하게 하는 이유는 저도 이제 40대 중반입니다. 네, 40대 중반인데 위로는 어머님을 모셔야 되고 아래로는 저희 자녀, 그러니까 제가 딸 하나 아들 하나가 있는데요. 조금 늦게 유튜브를 도전을 하긴 했죠, 제가. 그런데 이제 조금 저희 자녀들한테 그래도 꾸준함을 자기가 원하는 그런 생각이나 이런 개체, 그 다음에 꿈을 위해서 힘들어도 꾸준하게 타다 보면, 꾸준하게 하다 보면 이제 좀 목표에 다다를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40대의 나이는 제가 볼 때는 딱 그 중간인 것 같습니다. 허리 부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가장 노릇도 해야 되고, 이제 아들, 그러니까 위로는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뭐 부모님 봉양도 해야 되고, 가장이기 때문에 네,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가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경제활동을 좀 많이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 40대 초중반, 뭐 30대 후반 그런 열심히 사시는, 예, 그런 분들이 좀 더 힘을 내셔서 조금 더 사회생활에 더 힘내서 열심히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오늘은 구독자님들께 요렇게 얼굴을 내비치면서 판매 영상을 요렇게 올리는 이유는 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이제 초심을 갖고 열심히 산행을 합니다. 어머님을 모시고 산행을 하고 있어요. 산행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서 조금 얻고자 하는 그런 게 있다면 조금 산채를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나, 예, 그런 분들이 조금 제 영상을 보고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예, 그런 바람이 좀 있고요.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좀 미쳐야 자기 있게 된다. 예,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진짜 산행을 할 때는 8시간, 9시간은 기본으로 탑니다. 예, 주말에 제가 행복해서 남들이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고 제가 행복함을 느끼기 때문에 산을 가는 이유고요. 새벽 2시, 3시, 4시, 예, 3시에 일어나도 산지를 정하고 2시간 걸려서 3시간 걸려도, 예, 힘듦이 없이 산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자성어가 있어요. 지호락이라는 말이 있는데, 조금 제가 그거에 맞춰서 생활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간에도 저를 좋아하시는 구독자님도 계실 수도 있고, 제가 마음에 안 드시는 구독자님도 계실 수는 있을 거라 생각은 듭니다. 예, 그래도 꾸준하게 소신껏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산행하는 모습이랑 그 다음에 좋은 산채품이 나오면, 예, 조금 판매도 할 수 있는, 예, 그런 영상으로 앞으로 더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오늘은 또 이벤트 기념으로, 예, 산채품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가지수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입니다. 네 분이고요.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번에 제가 산채를 하면서 그렇게 많은 유령이 나온 자리는 만나보질 못했습니다. 산행 영상을 좀 오래 찍어보긴 했는데 제가 그렇게 많은 그 유령이죠. 유령도 있고 소산반도 있고 서반도 있고 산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제가 호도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반송호, 산반 중투로 갈 수 있는 그런 개체를 제가 채란을 했습니다. 채란을 했고, 저의 소신은 그렇습니다. 예, 유령이 나온 자리는 1차적으로 교잡이 일어나서 이제 변이를 일으켰기 때문에 유령이 좀 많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유령이 나온 자리는 저는 더 세심하게, 예, 그 난초 잎이라든지 모양이라든지 그런 개체를 더 세심하게 봅니다. 유령이 나온 자리는. 그러다가 이제는 조금 난초가 예배품으로 갈 수 있는 개체들, 예, 그런 개체들을 조금 많이 조금 확인을 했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이 난초는 어떤 거다, 이 난초는 어떤 거다, 그런 확신을 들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화물차 운전도 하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버스 운전도 하고 저녁 늦게 집에 복귀하면은 한 10시가 넘습니다. 10시가 넘고 10시가 넘어서 집에 복귀해서 씻고 정비 좀 하고, 그 다음에 난초를 공부를 해요. 공부를 좀 한 3년 가까이는 오래 했던 것 같습니다. 잠을 1시간, 2시간씩 잤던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면서 난초 잎들, 그 다음에 변화되는 모습, 그 다음에 많은 유튜버님들이 하시는 말씀, 그런 거를 보면서 공부를 좀 많이 했고요. 그래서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뭐 제가 뭐 어떤 유튜버님이 직접 전화를 해서, 산채 고수님이에요, 그분은 직접 전화를 해서 난초를 잘 본다 안 본다 이렇게 말씀까지 전해 오신 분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난초는 저는 그래요. 그 유튜버님, 제가 주변에 유튜버님들하고 통화를 많이 하고 교류도 많이 하고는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저는 솔직하게 제가 난초를 잘 봅니다, 잘합니다, 이런 말씀은 드리진 않습니다. 그거는 저는 직접 제가 그런 말씀 드리진 않고요. 제가 만약에 잘한다면 다른 구독자님들이나 유튜버님들이나 그런 분들이 아실 수가 있겠죠. 예, 제가 잘한다고 말하기 전에. 예, 그래서 저는 좀 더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요.
근데 엊그제 영상이죠. 엊그제 영상에도 제가 난초 경력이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이렇게 하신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 좀 믿어요. 그렇게 뵙고 있는데 제가 자막에 그렇게 영상을 올렸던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10년을 해도 100년 같이 얼마나 절실하게 열심히 파고들었냐에 따라서 조금 받아들이는 게 좀 다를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오늘 좀 제가 서론이 좀 많이 길었습니다. 예, 많이 길었고요. 우선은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1400명, 제가 3년 가까이 오랫동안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1400명이 오늘부로 딱 그 달성이 됐는데, 우선 감사 인사 한번 더 인사를 드리고요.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유령이 많이 나온 자리에서 채란한, 네, 서산반 개체고요. 우선은 잎은 환엽변입니다. 네, 환엽변의 변 마무리를 보겠습니다. 변 마무리 좋고요. 환엽의 서산반 개체입니다. 예, 뿌리는 주근이고요. 뿌리가 두 가닥 이런 식으로 내려져 있습니다. 주근이고요. 이제 이렇게 생강도 달려 있습니다. 1번이었습니다. 1번은 잎장 길이는 14에서 15cm 정도가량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폭은 0.6에서 0.7 정도까지 됩니다. 0.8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서산반 개체고요. 저는 이 산채품이기 때문에 판매 금액은 요거는 4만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한 촉이고요. 4만원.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은 자리에서 채란한 품종입니다. 요거는 두 촉입니다. 2번은 두 촉이고요. 자, 이제 무늬를 보기 위해서는 확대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잎장수는 3장입니다. 잎장수는 3장. 그 다음에 뿌리 3가닥 잘 내려져 있고요. 생강근 이렇게 있습니다. 잎 끝 마무리도 조금 그래도 둥글둥글한 환엽변이고요. 이쪽에도 좀 둥근 변에 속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떡잎이죠. 잎장 3장이고요. 요거는 3반 중투식으로 호가 들어있습니다. 가쪽으로. 자, 표현하기가 지금 형광등이라 잘 보이질 않는데요. 반송호가 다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보이시나요? 아, 표현을 하기가 좀 어렵네요. 요게 3반 중투로 갈 수 있는 개체로 보여지고요. 양쪽 거치 쪽으로 양쪽으로 반성호, 호가 좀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3반이 많이 걸켜있는 개체입니다. 이거는 제가 후레쉬를 한번, 후레쉬를 죄송합니다. 후레쉬를 켜면 보일라나요? 예, 보이시나요? 호줄이 이렇게. 요거는 3반 중투로 갈 수 있는, 잎 끝도 마무리가 둥글둥글한 편이고 잎장수도 3장이고요. 뿌리 가닥도 그렇게 우둥뿌리처럼 나와서 좀 짧게 형성이 되고 있는데 요거는 좀 기른 개체도 있습니다. 네.
이번에 두 번째입니다. 예, 두 번째. 이것도 서산반 개체입니다. 예, 반성이 다 깔려 있고요. 이 잎이 3반 잎이고요. 이것도 거치가 상당히 발전이 되어 있고요. 거치 쪽으로 이렇게 조금 녹이 좀 차 있는 개체고요. 이것도 서산반 개체로 갈 수 있는, 자, 이렇게 보시면 서산반입니다. 예, 3반성 잎에 서산반 개체인데, 이것도 3반 중투가 될 수 있는 반송어가 나온 자리 바로 옆에서 같이 나온 채란품이기 때문에 배양하시면 좋을 개체로 보여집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자마도 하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마도 하나 붙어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 변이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2번 금액은 제가 판매 금액을 6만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예, 두 촉이고요. 그 다음에 3번입니다. 3번도 입변의 서산반 개체입니다. 요거는 오늘 영상에 올라간 품종이고요. 이렇게 반물이 다 깔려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형광등을 좀 꺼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반성이 다 깔려 있는, 예, 서산반 개체고요. 잎 끝에 3반 잎이고요. 이것도 서산반입니다. 입장수는 세 입장입니다. 세 입장에 입엽성에 육질이 좋은 서산반 개체고요. 그 다음에 입장 길이는 16cm가량 되고요. 이 폭은 0.4에서 0.5까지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서산반 개체로 보여지는 개체입니다. 유령은 아니고요. 서산반입니다. 자, 아이고, 좀 영상을 형광등 햇빛이라 잘 표현이 잘 안됩니다. 뿌리는 세 가닥 잘 내려져 있고요. 입장수도 이렇게 세 가닥 이렇게 내려져 있습니다. 서산반 개체입니다. 예. 3번도 판매 금액은 4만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3번 4만원입니다. 자, 이제 4번 보겠습니다. 4번은 죽근 형식입니다. 예, 죽근 형식이고요. 예, 뿌리 이렇게 한 가닥 내려져 있습니다. 지금 벌브는 아직 형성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게 이제 잎변이 변이 단엽성 변입니다. 예, 단엽변은 아닙니다. 단엽성 변의 육질과 변 마무리, 그리고 배골, 그 다음에 변이 상당히 발전이 많이 될 수 있는 개체로 보여지고요. 요것도 반물이 다 깔려있는 서산반 개체로 보여지는데 3반 단엽으로도 갈 수 있는 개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는 3반 중투식으로 반성을 좀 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떡잎에. 그래서 변 마무리가 상당히 좋고요. 요 개체는 제가 직접, 지금 여기 있는 품종들은 제가 직접 배양을 해보려고 채란을 했던 품종인데 한번 이번에 영상에 담아봅니다.
주꾼이기 때문에 이 생강근만 제거를 하시고 요렇게 그 주꾼 뿌리를 조금만 잘라내시면 뿌리가 잘 내려지게 된다면 조금 빠른 시일 내에 촉수를 많이 늘릴 수 있는, 예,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반성이 많이 깔려있는 환엽변에, 입변 환엽변에 서산반 개체로 보여집니다. 요것도 판매 금액은 4번도 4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1번은 4만원, 2번 6만원, 2번은 6만원, 3번 4만원, 4번도 4만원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구매 의사가 있으신 구독자님 계시면 메시지나 연락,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끝으로 한 번 더 오늘부로 구독자님들이 1400명이 달성을 했는데요. 많은 관심과 많은 사랑을 주셔서 여기까지 제가 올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좀 더 초심을 잃지 않고 더 열심히 산행을 하고 절실하게 합니다. 산행할 때는 정말 절실하게 하기 때문에 조금 이쁘게 봐주시고요. 그 조회 그 이쁘게 봐주시고 <laughs> 좀 끝 마무리 멘트를 하려고 하는데 좀 어렵네요. <laughs> 아, 이런 게 개인 방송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껏 많은 사랑을 주신 구독자님, 에라님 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란쟁이TV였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